살다 보면 믿음이 약해지고 흔들리는 순간들이 있죠. 분명히 하나님 손을 꼭 붙들고 걸어가던 길이었는데 잠시 한눈판 사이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만큼 멀리 왔다는 걸 깨닫는 순간들 말이죠. 물 위를 걸어오던 베드로가 두려움에 흔들릴 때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신 예수님의 손길처럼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크고 작은 파도 가운데 하나님의 붙드심이 있기를 축복하며 여러분의 하루에 찬양의 은혜를 더해드리는 슬기로운 찬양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No words are left now to be spoken when all my promises are broken and all excuses I have used in justifying my actions moved me so much closer to the fire. But now I know, seems I've lost my soul. Make me and take me. Can you find me in this world I've chosen and never let me go? And hold me and mold me. And if there's no other way to make me whole, then go ahead and break me, then remake me. Holding on, I won't give up, 'cause I know you won't give up on me. Grown weary of my ways pretending, showing I'm okay when I am hurting. But But now I know time to find my soul. Make me and take me. Can you find me in this world I've chosen and never let me go? And hold me and mold me. And if there's no other way to make me whole, I've been too proud, and now I don't know where to go. But like the son who came back home, I'm giving you my life, my mind, my heart, my soul. I'm trusting you enough to break me, then to make me whole. Can you find me in this world I'm lost in and never let me go? And hold me and mold me. And if there's no other way to make me whole, go ahead and break me. Gently remake me. Holding on, I won't give up, 'cause I know you won't give up. You're never giving up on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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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re never giving up on one like me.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필리핀 출신의 싱어송라이터 Gary Valenciano의 Break Me 그리고 J-US의 여호와께 돌아가자 함께 들었습니다. 수요일의 슬찬생은 다양한 사람들의 추천 찬양과 사연들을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신앙생활의 기복이 좀 큰 편이라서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하곤 했어요. 제가 제멋대로 살다가 넘어질 때면 언제나 하나님이 제가 있는 자리까지 찾아오셔서 저를 붙드시고 또 일으켜 주셨어요. 근데 그때의 감동도 잠시뿐이고 저는 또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면서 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이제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가 지난 것 같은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저번이 마지막이었었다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들더라고요. 두려움에 다시 기도와 말씀을 붙들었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아서 두려운 마음은 점점 더 커져만 갔어요. 급하게 당시 청년부 담당하셨던 목사님을 찾아뵙고 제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려고 노력하는데도 제가 돌아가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까 봐 너무 두렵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하나님은 저를 기다려주실 거라고 위로해 주실 줄 알았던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돌아갔는데 하나님이 안 계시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이 없는 나의 삶이 얼마나 두렵고 또 불안한 것인지 마음으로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에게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외에는 사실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저를 다시 받아주시든 아니든 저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그때 하나님은 저를 버려두셨던 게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던 거였어요. 그리고 돌아가서 다시 만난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믿음을 다시 한번 새겨주셨죠. 앞서 들으신 두 찬양은 제가 하나님을 떠나 부르짖던 그때, 그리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던 그날의 마음을 되새기게 해주는 찬양들이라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탕자라서 아버지 재산 받아서 탕진하고 돌아왔는데도 다시 아들로 인정받은 아들 이야기에만 되게 감정이입을 했었는데, 요즘은 누가복음의 이 말씀 때문에 첫째 아들이 너무 부럽고 제가 하나님을 떠났던 돌이킬 수 없는 그 시간들이 그렇게 아깝게만 느껴지더라고요. 누가복음 15장 31절의 말씀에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여러분도 오늘 하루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 곁에서 모든 것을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마지막 곡으로 지난달에 공개된 아가파오 워십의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거룩하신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무너진 마음으로 더러운 몸으로 힘겹게 오늘도 주 앞에 쓰러진 날 덮어주소서. 거룩하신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무너진 마음으로 더러운 몸으로 힘겹게 오늘도 주 앞에 쓰러진 날 덮어주소서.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거룩하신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무너진 마음으로 더러운 몸으로 힘겹게 오늘도 주 앞에 쓰러진 날 덮어주소서. 거룩하신 주 앞에 나 엎드립니다. 나 엎드립니다. 예수의 보혈이 나를 씻기시네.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주 품에 순전해지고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거룩하신 주 앞에 나 엎드립니다. 나 엎드립니다. 예수의 보혈이 나를 씻기시네. 가까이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가까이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가까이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주 품에 순전해지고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 곁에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주 곁에 있고 싶어요. 아멘 아멘. 순전해지고 거룩 주 곁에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순전해지고 보고 싶어요. 주 보고 싶어요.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주 곁에
순전해지고
보고 싶어요.
거룩해져서
주 보고 싶어요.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한 번 더 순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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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해져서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주님 곁에만 있고 싶어요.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주 품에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주 품에 가까이 오늘 더 가까이 주 앞에 주 곁에 주 품에. 아멘. 예, 주님 앞에 순전해지고 거룩해지는 여정이 쉽지는 않지만 하나님, 우리는 이 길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평강과 사랑 가운데 머물기 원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평생 동안 주님 전에서 주님만을 사모했던 것 같이 우리 안에 그 주님을 향한 갈망이 더욱더 넘쳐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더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더 순전과 거룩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후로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임하여 주십시오. 순전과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십시오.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